자, 여러분 오늘 영상 너무나도 클릭 잘하셨고요. 현대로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이 현대로템이 어떻게 됐습니까? 신고가를 찍어주고 지금 현재 밀리는 모습이죠. 바닥권에서 십 배가량 올라와줬기 때문에 지금 현재 조정은 당연합니다. 금일 코스피 코스닥 시장 큰 폭으로 하락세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때도 조정 한번 나올 때 제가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올라간 거 확인되셨죠? 이것도 저가 매수 기회입니다. 그러면 W자 반으로 이렇게 신고가를 다시 한번 찍을 것으로 보여진다. 자, 왜냐면 현대로템 악재가 있는 게 아니라 호재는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협력사와 파트너스 데이를 하면서 발주 규모 역대 최대다라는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파트너스 데이를 개최했다라고 밝혔고요. 협력업체 무려 백 개사가 참여를 했다라는 거죠. 자, 현대로템의 성과는 협력업체 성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가 굳건하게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글로벌 공급망 규제 강화에 대응하기 위해 지속 가능한 탄력적인 공급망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동반성장 생태계 강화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지금 현재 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고객들의 기대치는 나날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수치가 올해 사 분기까지 발주액은 더욱더 증가폭이 커질 전망이다라는 겁니다. 음. 자, 수치로 올해 사 분기까지 발주액까지 포함되면 증가폭이 더욱더 커질 전망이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현대로템 모멘텀이 뭐가 있습니까? 이 방산 같은 경우에도 이 엄청난 영업이익이 증가하면서 매출 사십팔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백이 퍼센트 증가세를 보이면서 수주잔고만 무려 삼십 조 수준이 확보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폴란드 케이투 전차 수출 이 차 계약 등으로 글로벌 방산 수출 기대감이 부각받아가고 있고요. 국제 분쟁과 방산 수요 증가로 인해서 방산주로서 수혜 가능성이 부각받아가고 있습니다. 예, 철도 차량 수주, 레일 솔루션 사업을 강화하고 있겠고요. 우주항공과 수소 모빌리티 등의 신사업 진출 가능성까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실적 호조가 시장에 반영되면서 주가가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적 모멘텀을 타고 이십사만 원대까지 올라왔는데 십팔만 원대가 조정이 나와주고 있죠. 따라서 여러분들 이거 조정 구간을 잘 노리면 추가 상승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조정이 나와주느냐가 중요하죠. 그 타이밍 알려드릴 거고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정확한 차트 분석, 가격 전략 공개 도와드릴 텐데 그 전에 구독자님들께 요즘 같은 시장에 이 빠르게 수익을 계속해서 챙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이 매일마다 급등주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와이티엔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리면서 수익률 육십칠 퍼센트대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차트 추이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도달하면서 다음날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목표가 달성한 거 확인되시죠? 자, 여기 보시면 세력들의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매집과 함께 모멘텀, 시장 상황 등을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건데, 또 다음 종목 보시면 제가 에코프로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리면서 육십오 퍼센트대 수익 예상된다. 역시나 육십 퍼센트대 수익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더 갔지만 제가 빠르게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삼 거래일 만에 목표가 달성 성공했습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종목도 그렇고 이 종목도 그렇고 보통 이, 삼 거래일 만에 빠르게 육십 퍼센트대 수익 가능한 종목만 딱딱 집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수익보다 다른 종목 새로 진입하는 게 계좌 불리는데 최선이다라는 거죠. 자, 제가 매일같이 이러한 종목들 발굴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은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제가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요구하는 사항은 없으니까 편하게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단기간에 이 대박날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편하게 테스트해 보시면 아마 빵긋 웃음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 문자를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현대로템 차트 추이 보시면요. 개인이 완전 싸그리 쓸어 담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의 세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월봉상 보면은 이천십팔 년도부터 육 년간 매집을 진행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계단식 상승 랠리 계속해서 이어왔고요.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결국에 조정 자리에서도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을 놓치면 안 될 것 같고요. 주봉상 보면은 계단식 상승 랠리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그러면서 이 W자 반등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위에 막혀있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쭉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일봉상 보면 어떻게 됐어요? 데드 크로스 나오면서 꺾였죠. 꺾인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지지선 라인 나와주면서 다시금 지지 라인 받고 올라갈 것으로 예상된다. 외국인들 보유수량 보면 매집 행렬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외국인들은 저가에서 매집하는데 지금도 매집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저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타이밍 기가 막히게 왔다라고 말씀드렸죠. 조정 기회가 이렇게까지 찾아왔기 때문에 등락폭이 어마무시하고 어디서 진입하냐에 따라 수익률이 천차만별이다. 따라서 제가 현대로템으로 지난번도 마찬가지고요. 그가 큰 수익을 많이 안겨드렸죠. 이번에도 큰 수익을 안겨드린 가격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 최저 매수가 알려드리고요. 최고 목표가, 보유 기간과 수익률 퍼센트, 물타기 가격 준비해 왔습니다. 자, 따라서 이런 가격 전략 자료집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요. 이 하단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현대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현대로템에 대한 가격 전략 자료집 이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한식당에서 웨이터로 일을 했던 분이 어느새 주식으로 천백억대 이 부자가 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주식을 매수했기에 이렇게나 부자가 된 것일까요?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왜냐면 제가 오늘 이렇게 상한가 끝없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히든 종목을 준비해왔기 때문인데요. 자, 먼저 여기에 있는 소룩스를 보면 이 점상이 계속해서 날아가면서 이 상한가가 무려 다섯 번이나 나와줬습니다. 다음으로 에르코스를 보면 역시나 이 상한가 가주면서 점상도 가주면서 다섯 번이나 나와줬죠. 자, 마지막으로 상지건설을 보면요. 상한가 이후로 점상 랠리가 이렇게 미친 듯이 터집니다. 자, 그래서 상한가만 무려 열한 번이 나와줬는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 상지건설을 넘어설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그런 유망한 종목입니다. 자, 왜냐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세 가지 종목의 패턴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요. 먼저 소룩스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라는 대형 이벤트로 이렇게 주가가 날아갔다라는 것이고, 에르코스와 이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 정치 테마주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마, 이슈, 특수 이벤트에 의한 급등이라는 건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요, 그야말로 막강한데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테마와 그리고 무상증자 이슈까지 더해진 종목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종목들보다 얼마나 더 급등, 상한가가 이어질지 상상 가능하시나요? 이 히든 종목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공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도 주식으로 유명한 유튜버가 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대신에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아래 개인 전화번호 보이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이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부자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히든 종목을 무료로 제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최고의 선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